아, 제가 착각을 했네요. 지난 시간에 잘못 말씀을 드렸어요. 아직 보스 체력바를 만들지 않았죠. 보스 체력바 오브젝트로 가고요. 시작에서 장면이 시작되었을 때, 그 다음에 붓에서 그리기 굵기를 일로 정하기 넣고 오로 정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흐름에서 계속 반복하기. 그 다음에 흐름에서 만일 참이라면 아니면을 놓고요. 판단의 십은 십이다. 자료에 변수값 블록을 왼쪽 십에 넣고 보스 등장 변수가 만약에 얘라면, 그러면 붓에서 일단 모든 붓을 지우고요. 제가 체력바를 검은색 바탕에 빨간색으로 채울 거예요. 움직임에서 엑스영, 와이영 위치로 이동하기. 그 다음에 계산해서 십 빼기 십을 두 개를 가지고 와서 각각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클릭해서 복사 붙여넣기. 왼쪽 십에 넣고 보스 X좌표 여기에서 빼기 삼십만큼 하고 여기 클릭해서 복사 붙여넣기. 보스 Y좌표 여기에서는 빼기 오십만큼 할게요. 이렇게 하면 보스의 얼굴 밑에 체력바가 만들어져요. 그런 다음에 붓에 가서 그리기 색을 검정색으로 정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리기 시작하기. 움직임에서 X좌표를 십만큼 바꾸기. 자, 육십만큼 바꿀 거예요. 그러면 검은색 선이 쭉 그려지겠죠. 그런 다음에 붓에 가서 그리기 멈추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클릭해서 복사 붙여넣기. 아래 거는 떼서 버리고 이렇게 넣습니다. 검은색 선을 그린 다음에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그리기 색을 정하기, 빨강색으로 정해주고요. 그리고 그리기 시작하기. 자, 그리기 시작하기를 하는데 이제는 실제 보스가 가진 체력만큼만 그려줘야겠죠. 그래서 움직임에서 X좌표를 십만큼 바꾸기. 약간의 계산을 해야 되는데 계산해서 십 나누기 십, 그 다음에 십 곱하기 십 가지고 오고, 아, 제가 체력바의 총 길이를 육십으로 정했기 때문에 육십 나누기 백을 하고요.
그래서 이것을 왼쪽 십에 넣고 여기에 자료에서 변수값 블록 넣은 다음에 보스 체력을 그대로 곱해주면 되죠. 참고로 보스 체력은 최대일 때가 백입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원하는 비율로 그릴 수가 있어요. 이걸 넣고요. 자, 이제 보스 등장이 얘가 아니라면 붓에서 모든 붓을 지우면 되죠. 됐습니다. 시작해보죠. 자, 보스 체력바 나오고 줄어들죠. 예, 체력바가 잘 표시가 되고요. 어, 그리고 장면 일을 만들지 않았어요. 장면 일을 만들기 전에 배경 가서 우리가 처음에 테스트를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죠. 자, 이거 삭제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보스 가서 어, 우리가 바꿔놨던 거 삼 초가 아니라 이십 초로 다시 바꿔놓겠습니다. 그리고 장면 일로 넘어가서요. 오브젝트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시작하면 더블클릭, 추가하기. 크기를 삼백구십 퍼센트로 해주고요. 시작에서 어떤 키를 눌렀을 때 클릭해서 엔터키로 눌러주고, 그 다음에 소리에서 소리 가서 소리 추가하기, 긴 성공음 구 추가해주고, 어, 그리고 블록 가서 자, 소리 재생하기, 그 다음에 시작해서 다음 장면 시작하기. 자, 그리고 또 장면 이로 잠시 넘어갈게요. 소리 재생 오브젝트 가서요. 우리가 이거 띄워놨었죠. 다시 붙이겠습니다. 이제 장면 일로 넘어가서 시작하기 누르고 엔터키 눌러볼게요. 아, 여기 코드가 틀렸어요. 소리에서 소리 재생하고 기다리기예요. 이렇게 해야지 효과음이 나고 다음 장면으로 넘어갑니다. 자, 장면 일 와서 시작하기 누르고 엔터키. 배경음악 나오죠? 자, 정지하고 이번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진짜로 랭킹 기능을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